안녕하세요, 박지입니다. 자, 다시 돌아왔죠? 생성형 AI 시대의 창작의 미래, 우리가 탐구를 하고 있는데 여기 그림을 먼저 한번 보고 시작을 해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목은 이렇게 써- 돼 있어요. A humanoid robot painting in a canvas symbolizing A I's role in creative process and human A I collaboration in art. 자, 네, 그리고 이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Human Creative Process and Human Collabor in Collaboration with A I Robot 이 되겠죠. 자, 한번 생성형 AI 시대의 창작 그 구조적인 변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걸 이야기하려면 일단 전통적인 이 구조가 어땠는지 이 프로세스를 알아야겠죠. 일단 인간 중심의 인간밖에 없었죠. 창작이란 건 인간 고유의 핵심 기능 해가지고 앞으로 미래에 절대 교체되지 않을, 대체되지 않을 인간만의 고유의 능력이라고 해가지고 그 창의력, 그러니까 예술, 창작 관련된 직업이 항상 거론이 됐어요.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일 등으로 지금 대체되느냐 마냐, 그 주체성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위협을 느끼고 있는 분야가 바로 창작 분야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전통적인 프로세스는요, 인간 중심의 선형적인 프로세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아이디어 구상, 뭘 할 것인지, 왜, 그리고 자료 조사, 초안을 작성하고 이거를 가지고 수정을 합니다. 수정, 그리고 완성의 선형 과정. 그래요. 그래서 선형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순서가 조금 바뀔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보편적으로 이 step by step으로 유지가 돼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생성형 AI 시대는 어떻죠? 창작의 생태계는 인간 그리고 에이아이의 협업의 순환적인 프로세스로 변화 이미 했습니다. 이미 했다고 저는 표현하는 이유가 이게 가능하거든요. 뭐냐? 프롬프트를 설계를 합니다. AI 생성을 시켜요. AI 생성형 에이아이한테. 그리고 인간이 평가해요. 그리고 이거를 반복해요. 그래서 더 맞는 그 목적지를 향해서 기술을 끌고 갑니다. 그래서 개선을 시키죠, 결과물에. 그리고 나서 최종적인 선택. 이 선택이 오기까지가 어쨌든 창작의 어떤 음 제가 작품이라고까지는 안 할게요. 하지만 창작의 순환 구조가 보편화되었습니다. 이 흐름은 어찌 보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민주화, 무엇의 민주화? 창작의 민주화. 이거를 전문가와 어찌 보면 일반 대중의 장벽을 낮추는 효과를 가장 맞닥뜨려서 논의가 될 수 있게 하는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이 창작의 프로세스가요. 바뀌었잖아요. University of Bristol에서 최신 연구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창작의 민주화 현상으로 분석을 하고 있고 그리고 AI 도구를 통해 일반인도 전문 아티스트처럼 창작 활동을 경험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쵸, 선언이 가능한 시대가 됐다라는 겁니다. 이미 변형이 되었습니다. 변화가 이루어졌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수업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Suno를 갖고 우리가 몇 가지 실습을 진행을 해보고 여러분도 한번 해볼 수 있는데요. 거기에서 예를 들어 우리가 Suno 같은 생성형 AI, 음악 에이아이를 사용을 한다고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가지고 멜로디를 뽑아내요. 그야말로 뽑기죠. 뽑아내요. 근데 거기에 베리에이션을 우리가 추가하겠다라고 해서 탐색을 할 수도 있고 다른 기술을 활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인간이 연주자가 직접 표현이나 호흡을 입혀가지고 그려서 창작품으로 수렴시키는 방식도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Suno로 같은 의도를 품은 변주 열 개를 한번 뽑아볼게요. 그 다음에 제가 무대에서 말할 메시지에 맞춰서 한 개를 그 중에서 고르고 거기에 제 보잉, 테크닉, 활 테크닉, 비브라토, phrasing 같은 인간의 아티스트적인 해설을 입혀요. 그게 바로 지금의 변경된 창작의 프로세스를 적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 이걸 좀 저급하지만 좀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우리가 요, 요리를 할 때 왜 고기, 두꺼운 고기 촉촉하게 막 육즙 막 이렇게 나오게, 아, 벌써 침이 도는데 어쨌든 <laughs> 그렇게 요리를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사람이 처음부터 붙어 있지 않아요. 처음에는 그냥 빨리 화력에서 얘를 빨리 구워요. 그걸 초벌이라고 합니다. 그 초벌을 에이아이가 빠르게 해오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이제 그 초벌된 겉에를 크누스프릭하게 바삭바삭하게 튀겨진 아주 높은 화력에서 그거를 이제 거기 그 오븐에 넣을 수 있는 그릇에다가 넣어요. 그래서 그걸 오븐에 넣고 몇 도로 사전 예열을 했으며 얼만큼 내가 익힐 거며 그리고 거기에 간 또는 양념을 어떻게 할 것인지 뭐 그 다음에 이걸 꺼냈을 때 플레이팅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렇게 해서 완전 미슐랭 음식이 되는 거고 어떤 거는 그냥 초벌해서 그냥 빨리 조리한 음식이 되는 거죠. 어쨌든 근데 이 오래 걸려야만 하는 그것도 사람의 개입이 별로 중요하지 않았던 초벌을 지금 에이아이가 아주 확실히 그리고 잘 해주고 있는 시간이 왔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간 맞추기 또는 뭐 플레이팅 이런 결정적인 그 가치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사람이 한다라는 뜻입니다. 작업의 흐름, 그 흐름의 병목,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요. 아이디어 고갈, 아, 뭘 하지? 이런 어떤 초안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는 이 고갈과 그 소진이 크게 완화됐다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샘플링, 여러 후보의 생성하는 걸 샘플링이라고 표현을 했을 때 이 샘플링은 기계가 하는 거고요. 어떤 맥락에서 어떤 의미를 얘가 내포해가지고 어, 사람들에게 전달할 것인지, 그리고 그렇게 전달했을 때 표출되는, 일어나는 임팩트, 효과에 대한 책임은 인간이 맡는 그런 분업 구조가 현재 생성형 AI 시대의 창작에 있어서 표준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구조적인 변화의 방향성을 이렇게 읽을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기술에 있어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산업별 경제적인 영향은 어떻게 될까요? 위험과 기회를 함께 우리가 봐야 밸런스가 맞을 거예요. 무조건 좋은 것만 있는 건 당연히 아니죠. 이제 숫자로 한번 현실을 볼게요. 그래프를 가지고 왔는데 국제 저작권 단체 씨섹이 컨설팅사 피엠피 스트래티지와 진행한 첫 글로벌 단위의 영향 연구, 그러니까 음악하고 시청각 연구인데요. 규제가 현재 수준에 머물 경우 이천이십팔 년까지 창작자의 수입이 아주 유의미하게 줄어들 거라고 굉장히 좀 비관적으로 봤습니다. 얼만큼? 음악 부분은 약 이십사 퍼센트가 위험 구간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진짜 이 정도면 유의미한 비중이 위험해질 것이다 라고 경고 조치를 하는 게 기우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아이 생성 음악이 전통 스트리밍 매출의 약 이십 퍼센트, 그 음악의 라이브러리 매출은 육십 퍼센트까지를 차지할 수 있다라는 전망을 한 거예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예상치죠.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불안해하면서 불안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고 대책을 마련하는 거라고 보자고요. <laughs> 지금의 탐구는 그런 의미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거시적으로는 오 년 누적이 한 이백이십억 유로 규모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큰 규모의 손실 추정이 널리 보도되었습니다. 이 수치는요, 오, 보수 또 공유 구조가 정비되지 않으면 그 파이가, 매출 파이가, 규모가 배분이 갈등이 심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정책적 시그널로 읽어야 우리가 마땅하겠습니다. 그 사이언스 다이렉트에서 나온 자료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좀 꼽아가지고 밑에 제가 첨부를 해 놓을게요. 다만 중요한 균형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인간의 대체 위험이 높은 영역, 예를 들어서 번역, 더빙, 스톡, 뭐 라이브러리형 비지엠, 이런 반복 편집하는 작업들, 이런 것들은요, 아주 빨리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체 가능한 인력이 실제 시장에서도 존재하거든요. 하지만 차별화 가치가 커지는 영역, 예를 들어서 공연, 이건 이 아티스트 아니면 안 돼. 내가 이 사람 것만 보러 갈 거야 라고 해서 그 사람 걸 우리가 보러 가는 거죠. 우리가 그냥 아무 공연이나 가가지고 보는 게 아니잖아요. 또는 해석, 또는 저작권이 분명한 오리지널, 고유 브랜드 또는 팬덤을 동원한 그런 어떤 커미션을 요하는 그런 작업들 있잖아요. 이 사람 아니면 안 되는 거, 그런 것들은 오히려 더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 판매기가 막 늘어나요. 막 음식 해주는, 또 음식에 비교를 하는데 어쨌든 음식을 막 자동 생성기가 막 만들어낸다고 해요. 그래서 너무 쉽게 라면도 끓일 수 있고 뭐 한다고 해요. 하지만 그런 모든 것이 자동화돼서 보편적인 게 된다면 오히려 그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미슐랭 셰프가 만든 요리가 아니라 예술이 지금에서 가치보다 그렇게 모든 게 자동화된, 보편화된, 일반화된 세상에서는 더 큰 가치를 발현을 하겠죠. 그런 이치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유럽에서 산업 모니터링을 했는데 이 방향을 뒷받침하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유에서 트윈 전환이라는 모니터링에 따르면요, 문화, 창의산업 이 안에 중소기업의 육십오 퍼센트가 최근 오 년 동안 디지털 기술 투자를 늘렸다고 합니다. 즉 업계는 이미 애저녁에 에이아이 동반 창작 환경을 전제로 설비와 그 역량을 옮기고 있다라는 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을 해보자면 기계가 많이 만들수록 인간의 왜라는 그 의도, 맥락, 책임은 더 비싸질 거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술 논의와 함께 라벨 표기하는 거예요. 인간이 했다라는 거, 누가 했다라는 거, 그리고 보상, 어디까지 권리가 있느냐, 그래서 내가 정산을 받아야 되느냐, 그리고 접근성, 내가 어떤 도구와 데이터를 사용해서 이 결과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세 규칙을 같이 앞으로는 설계해야 내 저작권성, 주체성, 창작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할 거라는 예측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현장에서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좀 실제 그 사례들을 좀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생성형 에이아이는 초안, 시안, 보조, 연산 등을 빠르게 깔아버려요. 그래서 마지막에 해석, 의사결정, 책임을 사람이 쥐는 흐름으로 정착을 지금 해 있습니다. 그 와중에 각각의 산업에서 어떤 단계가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눈으로 보이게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자, 일 번 음악. 음악 산업에서 먼저 전망 수치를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국제저작권협회 연맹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퍼센트의 수익이 생성형 음악 에이아이에게 대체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음악 라이브러리 수익, 비지엠 같은 거 우리 왜 유튜브 들어가면 배경음악 무료로 깔으라고 배포하는 거 있잖아요. 누구든지 쓰고 저작권료 안 받는 그게 바로 음악 라이브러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육십 퍼센트까지 차지한다라고 예측을 했잖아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예측이지 기정사실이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 수익 분배, labeling, 권리 처리 제도가 앞으로의 결과를 크게 좌지우지한다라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강의에서는 이 수치를 전략적 트리오로 해석해서 제작, 배급, 저작권 실무에 어떤 대비가 필요할지를 연결하고자 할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지만 어쨌든 꼭 되어야만 하는 문제니까요. 그리고 제작 workflow도 많이 바뀌었죠. Pre-production에서, 그러니까 사전 제작 단계에서 프롬프트 조건, 장르, 무드, 비피엠이라는 건 그 음악의 빠르기예요. 또 편성, 어떤 악기가 들어올 것이냐. 이런 거를 주면 에이아이가 그 화성이나 폼, 틀에 맞춰서 질감, 텍스처와 시안을 다수로 생성해서 사람이 여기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면 되게, 그리고 거기 위에 추가적으로 진짜 인간이 해야만 하는 그 표현력을 동원해가지고 뉘앙스, 어떤 해석적인 표현을 뉘앙스라고 하는데요. 뉘앙스를 덧입혀서 진짜 이전 같으면 초벌 작업, 초안 작업에 빼앗겼던 시간을 지금은 이 예술적인 단계에 훨씬 더 많이 투자하고 훨씬 그래서 더 예술 작품에 포커스를 둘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지금은 마련이 됐습니다. 활용만 하면요. 근데 이때 출력 형태가 오디오, 그러니까 파형으로 나올 것이냐 아니면 symbolic 형태로 내가 받을 것이냐, 이거에 따라서 이게 도구에서 이제 갈라지는데요. 예를 들어 예전에 사용했던 그런 프로그램들은 뭐 AIVA 또는 이봄 뭐 이런 것들을 사용을 했었죠. 근데 얘네들은 미디 형태로 출력이 돼요. 결과물들이 나와요. 그래서 인간에게 어 이거 어때? 이거 어때? 물어봅니다. 그러면 제가 symbolic이라고 하는 건 그 디지털과 음악의 서로 정보를 나누는 교환 시스템, 신호, 장치, 단위라고 볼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나오면 여기에 따라서 인간이 진짜 사람 귀에 어울릴 법한 진짜 표현을 넣어서 가미해서 편집을 해줘야 돼요. 편집이 꼭 필수로 뒤따라와야 됩니다. 그리고 제어를 해야 되고 평가 방식이 어떤 프로그램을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의미입니다. 미디를 썼을 때는 내가 그 다음에 후반 처리 작업을 정교하게 할 수 있어서 좀 더 표현적인 부분에 디테일하게 나의 의도가 새어들 순 있지만 그만큼 작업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나고요. 오디오 파형을 기반으로 개발된 생성형 음악 에이아이 같은 경우, 예를 들어 Suno나 Udio 같은 경우는 이 지점을 완전히 그냥 자기가 해서 줘요.
그럼 이제 그거를 갖고 인간이 뭐 합성을 하든 취합을 하든 편집을 하든 할 수는 있겠으나 진짜 로우 데이터, 아예 그 날것의 데이터를 우리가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훨씬 작업량은 줄지만, 그리고 그냥 이 데이터 자체를 쓰려고 하면 완성도는 아주 아주 높지만 어, 이거를 편집하는 데는 어떤 제약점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편집과 제어하는 점에 있어서 우리가 오디오 기반 또는 symbolic 기반을 사용할 것이냐에 따라서 작업 프로세스는 아주 달라집니다. 오디오는 질감, 실현감에서 강점이고 symbolic은 구조, 편집, 재배열, 완전히 새로운 걸로 만드는 거에서 강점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디어를 symbolic으로 먼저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오디오 렌더링에서 질감을 입히기 같은 방식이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는 방식이 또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시각 예술 디자인 현장에서 사례를 들고 싶습니다. 반복의 반복, 편집이 지금까지 있었던 반복의 반복이라는 어떤 시각 예술 작업에 노가다라고 해도 될까요? 이 프로세스, 이 단계가 완전히 단축이 됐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걸 사용한다면 생성형 에이아이를. 예를 들어서 어도비도 진짜 열심히 개발되는 툴 중에 하나죠. Generative Fill 또는 Generative Expand, 이 기능 한번 사용해 보셨나요? 이 기능은 선택 영역을 선택을 하면 그 영역을 문맥에 맞춰가지고 채우고, 캔버스 없는 캔버스인데 얘가 실제 있었던 것처럼 넓혀서 그 빈 공간을 채우고 넓히고 자연스럽게 확장해 줍니다. 와, 이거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한번 해보셨나요? 그 아이폰하고 스마트폰하고 이 안드로이드 삼성폰하고 비교한 거 봤는데 오, 대박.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이, 이게 있으면 이 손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이 부분을 얘가 알아서 아, 손을 없애라는 이야기구나 라고 알아서 없애고, 예를 들어 이 뒤에 있는 주변 배경들을 얘가 학습을 해가지고 아, 여기를 채우면 이게 들어가야겠구나 라고 해서 아예 티가 안 나게 손을 없애주는 거예요. 또는 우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제 주변으로 나 폭포수 앞에 서 있어 라고 한다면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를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하겠죠. 그러면 나를 냅두고 뒤에 배경을 이제 지우라고 하면 배경을 없애고 여기에 최대한 빛과 조명을 염두에 두고 낮인지 밤인지 정도는 읽어주는 거죠. 해서 뒤에 폭포를 내려오게 합니다. 이 기능들은 생성 결과를 별도 Generative Layer로 관리해가지고 비파괴, 실제 원본을 비파괴하는 한도 내에서 편집과 버전 관리를 돕게 합니다. 실무적으로는 우리 유튜브 만들 건데, 만드는데 썸네일 A를 할 것이냐 B를 할 것이냐 수십안을 몇 분 안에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이 인물, 배경을 합성해가지고 후반 작업 시간을 완전히 이렇게 줄여줍니다. 뭐 그런다고 일찍 퇴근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동시에 브랜드 일관성을 자동으로 붙잡는 장치도 보편화되게 되었습니다. 어도비만 보자면 어도비 엑스프레스의 브랜드 키트라는 곳에 가면 로고, 서체, 컬러를 등록할 수 있어요. 그래서 템플릿을 생성하고 편집 시 자동으로 해당 규칙이 적용이 되게 합니다. 팀 단위 산출물의 tone and manner, 그 어떤 맥락, 디자인적인 맥락이 흔들리지 않게 할 수가 있고요. 실무 팁까지 포함한 공식 가이드를 제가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 아래 링크를 좀 걸어 놓도록 할게요. 한번 둘러보세요. 여러분께 아마 새로운 그런 나날을 선물할 수도 있을 거예요. 요새 창작은 모든 분야에 필요한 분야, 부분이니까 네, 한번 둘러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뾰로롱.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들으셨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까지 남겨주고 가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If you enjoyed this video, please don't forget to subscribe and like. And if you leave a comment, it would be huge support to me. Thank you so much.